다리를 한쪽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절대 이게 빠르게 안 되더라고요. 내가 봤을 때. 그래서 그냥 내 느낌적인 느낌대로 한번 해볼게. 잘 봐봐. 이제까지. 무표정으로 쳐야 되는데 웃음이 자꾸 나네요? 입이 시룩거려요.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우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응아 같은 뒷발로 양계 째어시고 벼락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무슨 소리야? 아, 어렵네? 여러분, 이게 다리에 힘이 엄청 들어가.
어리랑 하는 소리 하나리 묻어지고
어렵구나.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졌겠다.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두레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동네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은하 같은 발톱으로 엉덩 서랍에 쓸데없는 잔디 뿌리 왕모래 가만히 엎쳤을 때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이게 쉬운 게 아니네. 여러분, 나는 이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네. 정해주세요. 빨리 숫자를 얘기해주세요. 범띠가 몇 년생이지? 98년생. 오케이. 좋다, 좋다. 너무 좋다. 98개를 할게요. 알겠죠? 98. 입에 짝짝 붙네. 이거 추고 나면 너무 힘들어서 욕이 나올 것 같은데 욕할 수는 없으니까 방금 98개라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았어요.
마리쏠TV. 마리.